안녕하세요, 히비입니다. 이번에는 포켓몬 키즈 거다이맥스 2가 최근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저번에 포켓몬 키즈에서 바로 짠! 이 종이를 제가 설명해 보여드렸잖아요. 거다이맥스 2 여기서 또 제가 또 구매를 했죠. <laughs> 바로 이게 제품으로 나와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2021년 올해 3월 15일에 나온 거고요. 세금을 별도로 270엔, 저는 아마 5,000원에, 하나당 5,000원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거다이맥스다 보니까 바로 일반 크기, 저번에 나왔던 포켓몬 키즈에 비해서 150% 거대해진 모습이라고 합니다. 원래는 <laughs> 역시 6개가 나와요. 이런 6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두 가지, 거북왕과 스트린더, 이 두 가지를 가져왔습니다. 먼저 짠! 이 도마뱀처럼 생긴 애는 바로, 와, 진짜 큰데요? 그리고 이 안에 역시 껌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짠! 이게 이벤트예요. 이런 포켓몬 센터 박스를 뭐 추첨으로 준다는 건데, 와, 이거, 아, 맞아, 이것도 있었어요. 짠! 와, 진짜 큰 거대한데요? 바로 스트린더 거다이맥스가 나왔습니다. 와, 우와, 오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화려하다. 이 스트린더 같은 경우는 원래 좀 이 스타일 피규어에서 나왔던 스트린더 이 두 가지, 하이 로우 이 두 가지가 거다이맥스형으로 진화하면 바로 이 가운데처럼 이런 형태로 나온다고 해요. 와, 근데 진짜 예쁜데요? 화려하고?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와, 일반 피규어 크기가 이 정도 사이즈예요. 가챠, 일반 가챠랑 크기가 좀 많이 차이 나죠? <laughs> 와, 여기 보시면 이게 포켓몬 키즈 이렇게 빵꾸가 나 있고, 빵꾸? <laughs> 구멍이 나 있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. 진짜 예쁘다.
그리고 바로 짠! 거북왕이죠? 거북왕의 거다이맥스요. 열어보면 오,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우와. 아, 이상해 꽃을 안 산 게 좀 그것도 괜찮았으려나? 와, 이렇게 거다이맥스 거북왕이 나왔습니다. 표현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림보다 실물이 훨씬 나은데요? 이것만 리뷰하기엔 너무 아쉬워서 짠! <laughs> 바로 우라오스 거다이맥스도 가지고 왔어요. 이게 계속 눈에 아른거려가지고 결국은 구매를 <laughs> 해가지고 왔습니다. 이렇게 5번, 6번, 결국은 이 3, 4, 5, 6을 다 구매를 하게 되었네요. 일단 이 5번을 바로 열어보면 우라오스 일격의 태세. 이 포켓몬 같은 경우는 8세대 요즘 나온 포켓몬이고, 그리고 치고마가 진화한 형태며 일격의 태세요. 격투 악포켓몬 치고마. 이 치고마가 진화를 하면 짠! 바로 이 우라오스가 돼요. 이 우라오스 중에서 이 일격의 태세가 거다이맥스로 진화하면 바로 이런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네 번째, 이걸 열어보면 짠! 우라오스 거다이맥스. 이 포켓몬은 연격의 태세. 바로 이 치고마가 또 다른 형태로 진화를 하면 이 형태로 되거든요. 이 연격의 태세로 되는데, 이 포켓몬이 이제 거다이맥스로 진화하면 바로 짠! 이렇게 이런 모습의 파랑색의 거다이맥스 포켓몬이 됩니다. 이 포켓몬 같은 경우는 격투 물타입이에요. 그래서 이런 파랑색으로 된 것 같고, 그리고 이 포켓몬은 악타입이어가지고 격투 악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것 같아요. 짠!
바로 이렇게 4가지 포켓몬을 확인해 봤습니다. 두 가지 같은 경우는 약간 무광인데 이 두 포켓몬 우라오스 같은 경우는 약간 유광이에요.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